내년 일월 일일 커버드 캘리포니아로 불리는 오바마 케어가 시작됩니다. 한인타운 연장자 센터가 커버드 캘리포니아 한국어 서비스 센터로 선정돼 한인 무보험자의 가입을 한국어로 돕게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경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비영리 단체인 한인타운 연장자 센터가 주정부 의료보험공사로 지난 팔월 이십팔일 선정됐습니다. 연장자 센터는 내년 일월 일일 시행되는 커버드 캘리포니아 안내와 가입을 돕게 됩니다. 접수 시작은 오는 시월 일일로 안내와 홍보 등 많이 늦은 감도 있어 에이치엠오로 주치의를 정하거나 심장병이나 뇌졸중 등 스페셜 닥터가 필요한 가입자에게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안내가 필요한 만큼 연장자 센터에서 구월 십육일부터 평일 육 회, 토요일 오 회의 세미나로 한인 무보험자의 혼란에 대비할 계획입니다.
상담사가 일곱 명이 투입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삼십 명을 기준으로. 그래서 일단은 일반적인 그, 어, 내용을 그 저희들이 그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다 이해를 하실 거고, 같이 step by step 그 애플리케이션을 다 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양식을 어, 신청서를 쓰는 그 순서 하나하나를 함께 옆에서 어, 같이 도와드릴 거고.
연장자 센터는 센서스 인구조사를 토대로 엘에이 카운티에 삼십오만여 명의 한인들이 거주하고 있으며 열 명 중 여섯 명이 자영업을 하지만 세금 보고상으론 저소득층에 있고 또한 직장인 중 칠십팔 퍼센트가 연방 빈곤선 사백 퍼센트 미만으로 커버드 캘리포니아 가입에 따른 혜택을 받을 수 있어 한인 사회에 가장 큰 혜택과 영향을 줄 것으로 조사했습니다. 또한 각 지역 기관들과 커버드 캘리포니아 홍보를 연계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러나 많은 한인들이 보험에 대한 인식 부족과 언어적 문제로 가입 시기를 미룰 경우 내년부터 무보험자는 벌금이 부과돼 십일월 말까지 가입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험이 없으신 분들은 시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 안에 보험이 가입이 끝나야 돼요. 내가 payment를 한 번 했다는 뜻이에요. 커버드 캘리포니아에 이 사람은 가입을 해서 payment를 했다. 그게 없으면은 일월 일일부로 제가 벌금을 물어요. 최소한 일 퍼센트.
커버드 캘리포니아 가입은 선택된 비영리 단체의 공인 상담사가 가입을 돕게 됩니다. 현재 공인 상담사가 부족한 만큼 삼 일간의 교육 후 시험에 통과하면 공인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어 많은 한인들의 참여를 기대했습니다. 커버드 캘리포니아 한국어 정보와 세미나 예약 문의는 한인타운 연장자 센터로 하면 됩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